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소개드릴 해 차량은 폭스바겐 투아레 프레스티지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0년 2월식으로 28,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정수축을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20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모콘과크르츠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8,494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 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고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